급하게 현금은 필요한데 대출은 막혔다고? 신용조회도 없고 승인도 5분 만에 바로 24시간 언제든지 빠른 현금 티켓 하나로 끝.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시다면 가장 안전하고 쉽고 빠른 대출, 고정 댓글에 빠른 현금 티켓 링크 확인해주세요.
지금 청년들에게 가장 어려운 게 뭔지 아시나요? 돈을 못 버는 게 아니라 돈이 필요한 순간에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등록금, 자취방 보증금, 면접 준비 비용. 기회는 항상 비용을 먼저 요구합니다. 그런데 막상 대출을 받으려 하면 벽이 너무 높습니다. 은행은 소득 증빙을 요구하고 신용점수가 조금만 낮아도 바로 거절이죠. 일용직, 프리랜서, 아르바이트생은 그냥 무직으로 분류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선택하는 게 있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와 소액결제 현금화라는 방식이죠. 복잡한 것 같지만 사실 원리는 단순합니다. 신용카드나 휴대폰 요금 결제 한도로 상품권을 사고 그걸 판매해 현금으로 바꾸는 구조입니다. 대출이 아닙니다. 그래서 신용조회도 없고 기록에도 남지 않습니다. 내 신용점수엔 영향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이 방식은 특히 취업 준비 중인 분들, 소득이 일정치 않은 프리랜서, 갑자기 지출이 생긴 대학생에게는 당일 자금 확보 수단으로 매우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진행 절차도 어렵지 않습니다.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에서 상담을 받고 안내받은 방식대로 상품권을 구매한 후 전달하면 보통 10분에서 30분 내로 입금이 완료됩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등록되지 않은 업체는 수수료가 터무니없이 높거나 입금 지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에서만 진행하셔야 합니다. 제가 확인해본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는 상담부터 입금까지 모든 절차가 투명하고 체계적하게 운영되고 있었고 처음 이용하는 분들도 위험 없이 진행 가능한 환경이었습니다. 만약 지금 대출은 막혔고 현금은 급하게 필요한 상황이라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상담만 받아도 본인의 사용 가능 한도와 예상 입금 금액을 알 수 있고 진짜 급할 때 어떤 선택이 가능한지 감이 올 겁니다.